안녕하세요 여러분. 작년에 팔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건강한 식단으로 일 년째 사십팔 킬로그램 유지어터로 살고 있는 굿오쩡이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렸던 자연식물식 중급자 프로그램 기본 원칙 영상 모두 보셨나요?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는 간헐적 단식을 하자. 두 번째는 하루에 먹는 음식의 횟수를 삼, 사 회 정도로 제한하자. 세 번째는 한 끼에 먹는 음식의 종류를 단순화하자라는 것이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자연식물식 중급자 프로그램 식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중급자 프로그램 식단대로 식단을 굉장히 잘 지켰어요. 그랬더니 유지어터인데도 일 킬로그램 넘게 살이 빠졌어요. 여러분도 이 자연식물식 중급자 프로그램 식단을 잘 따라해 보시면 좋겠고, 하지만 처음부터 식습관이 완전히 바뀔 수는 없어요. 내가 일주일에 몇 킬로를 빼겠다, 한 달에 몇 킬로를 감량하겠다, 이렇게 너무 목표를 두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하루 세 끼가 있다면 처음에는 한 끼, 나중에는 두 끼, 그 다음은 세 끼 전부 내 몸에 좋은 음식을 넣어주겠다, 이런 생각으로 저와 함께 즐겁게 자연식물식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레몬티를 한 잔 마실게요. 레몬을 깨끗하게 씻어서 슬라이스한 다음에 물에 담궈 두시면 레몬즙이 좀 나오더라고요. 오늘 아침으로는 수박을 먹겠습니다. 수박의 양은 작은 수박 반에 반에 한 팔분의 일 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안 예쁘게 마구마구 썰어서 먹겠습니다. 음. 한 번에 한 종류의 과일만 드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오늘 점심으로는 현미밥이랑 여기 냉장고 속에 가지랑 버섯이 있어서 조금 같이 넣고 밥을 할 거예요. 어, 야채가 많았는지 물이 막 언제나 열어볼 때 긴장이 됩니다. 물을 잘 못 맞춰가지고. 짜잔! 어, 오늘은 그래도 너무 물밥은 아닌 것 같은데? 어, 물밥이구나. <laughs> 여러분, 아까 넣은 것보다 물을 조금 더 줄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장에 찍은 다음에 음, 너무 맛있습니다.
마트에서 복숭아랑 아오리 사과를 사왔어요. 아오리 사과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맛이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역시나 맛이 없군요. <laughs> 그래도 요거 한 개 간식으로 먹겠습니다. 지금 세 시 정도 됐어요. 오늘 저녁은 감자를 먹겠습니다. 작은 크기로 다섯 개 정도 먹을 생각이고, 저는 껍질채 먹을 때도 있고 벗겨서 먹을 때도 있는데 그냥 껍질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소금도 조금 찍어서 드시면 좋아요. 감자가 되게 쫄깃하게 맛있네요. 오늘은 자연식물식 중급자 프로그램 첫날이니까 최대한 좀 단순하고 간단하게 식사를 해봤어요. 내일이랑 모레는 조금 더 맛있게 식단을 한번 꾸며볼게요. 여러분도 화이팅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레몬티를 한 잔 마셨고요. 오전 열한 시까지 공복을 유지하다가 이제 아침을 복숭아를 먹겠습니다. 어제는 아오리 사과를 먹었는데 오늘은 복숭아를 먹어요. 한 번에 한 종류의 과일만 드시면 소화가 빠르고 좋습니다. 낮에는 양배추를 삶아서 현미밥이랑 먹을 건데요. 쌈장으로 조금 칼로리를 낮추기 위해서 두부 쌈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들기름도 조금만 넣을게요. 이렇게 완성입니다. 기호에 따라서 양파나 청양고추 같은 걸 넣어주셔도 될 것 같고요. 조금 전에 만들었던 두부쌈장도 같이 조금씩 곁들여 먹을 거예요. 밥은 오늘은 이렇게 한 공기 가득 먹으려고요. 점심을 보통 든든하게 드시고 저녁은 좀 가볍게 드시는 게 훨씬 감량에 좋아요. 이렇게 넣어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요. 오이고추도 쌈장을 조금만. 음. 진짜 이 오이고추를 같이 드시면 훨씬 상큼하고 좀 시원한 맛이 있어요. 약간 매콤하기도 하고 그래서 꼭 같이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가볍게 먹고 싶을 때는 점심이나 저녁을 이렇게 단백질만, 탄수화물 없이 먹습니다. 사실 두부나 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은 그래도 괜찮지만 고기 같은 그런 동물성 단백질은 반드시 탄수화물과 따로 드시는 게 좋대요. 다이어트 면에서도 그렇고 소화도 따로 드셨을 때 훨씬 잘 된대요. 지금 열한 시 좀 넘었는데 오늘도 아침으로 복숭아를 먹겠습니다. 복숭아는 정말 색이 예뻐서 먹을 때마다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복숭아 하나 다 먹었는데 너무 크기가 작아가지고 하나 더 깎았어요. 과일은 공복에 대신에 충분히 드셔도 살이 안 찌더라고요. 음, 너무 맛있어요. 오늘 오트밀로 점심을 먹었더니 좀 출출해가지고 이렇게 아몬드를 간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아몬드는 하루에 최대 삼십 알까지만 드시는 게 좋대요. 이렇게 단백질도 많지만 지방도 꽤 들어있어서 그렇고요. 그다음에 저는 어떨 때는 김을 그냥 이게 맹김이거든요, 여러분. 이거를 그냥 간식으로 먹기도 해요. 출출할 때 김이나 아몬드로 이렇게 식욕을 좀 잠재워 주시면 됩니다. 화이팅! 이제 단호박이 다 쪄졌는데 단호박만 먹을 때는 이거 다 먹을 때도 많아요. 근데 오늘은 샐러드랑 같이 먹을 거니까 여기 큰 거 한 조각 정도만 올려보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자연식물식 초급자 식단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집에 있는 각종 야채 썰어서 넣고 단호박이 있어서 쪄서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단호박 샐러드를 푸짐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크기 보이시죠? 제 손이 작은 편이긴 해도 이게 볼이 엄청 큰 샐러드 볼이에요. 저는 보통 이거 하나를 다 먹습니다. 또 다이어트 기간에는 이렇게 저녁을 야채식 위주로 드시면 감량이 훨씬 빨라요. 대신에 너무 야채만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이렇게 고구마나 바나나, 단호박 같은 맛있는 것들을 조금만 올려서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샐러드, 아이고 빠졌다. 여기다 묻히면 됩니다. 그래서 음, 너무 맛있어. 오이도 이렇게 잘게 자르시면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먹기 편해요. 이렇게 해서 찍어서 음. 음. 잘 먹었습니다. 네, 다 먹었더니 샐러드지만 엄청 든든하네요. 오늘 하루도 아침, 점심, 저녁, 과일, 오트밀, 샐러드 이렇게 해서 잘 먹었습니다. 아침으로는 천도복숭아를 먹겠습니다. 사과같이 생겼는데 천도복숭아예요. 지금 되게 맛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드셔보세요. 오늘 점심은 이렇게 얼려놨던 현미밥을 데우고 있고요. 냉장고 속에 야채들을 적당하게 잘라서 기름 대신에 물을 조금만 붓고 이렇게 볶은 거예요. 물은 아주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조금 뻑뻑할 수 있는데 이 야채에서 숨이 죽으면서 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따로 물을 많이 넣으시지 않아도 되고, 또 이렇게 하시면 기름 없이 먹으니까 굉장히 건강하게 한 끼를 드실 수 있습니다. 대신에 마지막에 어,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불을 끄시고 한번 살짝 둘러주시면 돼요. 아주 소량 고소한 맛이 날 정도로. 그리고 저는 간은 간장이나 그 소금으로 했어요. 그래서 한번 야채 덮밥을 먹어볼게요. 이렇게 점심밥을 차려봤습니다. 현미밥 한 이백 그램 좀 넘게, 한 공기 좀 넘는 양이고요. 이 아까 만든 야채 물볶음, 그리고 이렇게만 먹으면 또 조금 심심하면 이거는 엄마가 만들어주신 이게 열무김치인가요? 네, 이 김치인데 심심하니 맛있어요. 이렇게 얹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꿀맛입니다. 또 좀 매콤하게 먹고 싶다고 하면 고추장을 넣으면 사실 막 열무 비빔밥이나 다름없잖아요. 이렇게 건강하게 한 끼 드시면 살도 빠지고 배도 든든하게 채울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꼭 드셔보세요. 오늘 간식은 여러분 콩을 에어후라이기에 돌려 먹을 거예요. 검은 콩이고요. 뭐 아무 콩이나 상관없어요. 근데 이렇게 하루 정도 푹 이렇게 물에 불려 두신 다음에 이걸 에어후라이기에 돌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되게 과자같이 되거든요. 저도 좋아하는데 아이도 되게 잘 먹는 간식이고 또 단백질 보충도 할 수 있고 저희 나이 땐 탈모 예방도 좋으니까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저도 만들어 볼게요. 이제 물기를 일단 빼야 돼요. 네, 물기를 뺀 콩을 에어후라이기에 넣고 한번 먹어볼게요.
으, 덜 익었습니다. 맛이 이상해요. 조금 더 돌리겠습니다. 지금 완성이 됐는데 음, 딱 좋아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백이십 도에 삼십 분간 이렇게 좀 삶는 것처럼 익혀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백팔십 도에 십 분 해주시면 적당히 익은 맛있는 콩이 됩니다. 여기서 조금 더 바삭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백팔십 도에 십오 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면 대신 야채를 이용해서 콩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콩국물은 오아시스 생협에서 산 거고요. 오. 여러분, 엄청난 양의 야채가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입니다. 야채 콩국수입니다. 그러면 이 콩국수 한번 먹어볼게요. 오이고요, 여러분. 음, 여보 나온다. 음, 콩국수가 짭짤하네. 한살림 거보다 짭짤해요. 그래가지고 맛있네요. 면이랑 <laughs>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요즘 해초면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넣어서 드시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깻잎도 넣고 이렇게 해서 해초면이랑 한번 해서 드셔보시기도 추천합니다.